예, UDT 초등 과정에서 실시하는 폭파학에 대해서 간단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저희 때 기준으로 한 11주차 정도에 한 걸로 저는 기억하고 있고요. 제주도 가기 전에 했으니까. 먼저 이론 교육을 뭐 야간에 다른 과업 끝나고 나서 이렇게 틈틈이 이론 교육을 실시합니다. 폭파학에 대한 전반적인 어떤 기본적인 원리라든지 여러 가지 실제 폭발을 하기 전에 필요한 이론 지식을 갖춰야 되기 때문에 이론 교육을 먼저 실시하고요. 폭약 양을 이제 계산하는 공식 좀 많이 중요하겠죠. 저희가 어떤 목표물을 정하고 갈 때 폭약을 뭐 무한정 들고 갈 수 없기 때문에 폭약 양을 미리 계산을 해서 그만큼 이렇게 폭약을 가져가야 되기 때문에 폭약량을 계산하는 게 상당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폭약량을 구하는 공식에 대해서 미리 이렇게 이론 교육을 받고, 폭약을 장전하는 이제 방식, 예를 들어서 뭐 엇갈림식으로 이렇게 뭐 봉이 있으면, 기둥이 있으면 엇갈림식으로 장전을 한다든지, 아니면 뭐 지환식이라 해서 동그랗게 한다든지, 좀 집중적인 어떤 그 관통을 시켜야 될 필요가 있을 때는 셉차지 형태로 해서 폭약을 만들어서 이렇게 장전을 한다든지 여러 가지 이론적인 지식에 대해서 배우고요. 전기식하고 비전기식 두 가지 타입으로 해서 다 이론 교육을 미리 실시합니다. 그리고 실제 폭파는 진해에 있는 모 섬에서 폭파를 실시하는데 LCM, 줄여서 그냥 뭐 M라고도 부르고 하는데 LCM을 타고 섬으로 이동하고요. 이동해서 먼저 육상에서 먼저 폭파, 전기식이랑 비전기식 폭파를 실시합니다. 폭약은 뭐 저희 생도 때는 그냥 그 플라스틱 폭약 이제 C4 이제 M112 그 C4 폭약을 도복선 감아 가지고 이렇게 좀 주로 사용을 했던 것 같고요. 수중에서 수중 폭파할 때는 라바우스 긴 거 암반 폭파하고 할 때 쓰는 그런 것도 사용을 한 걸로 저는 기억이 납니다. 생도 때. 그리고 육상 그 섬에서 폭파를 하기 전에 뭐 또 뭐 수류탄 투척이라든지 아니면 뭐 유탄 발사기, 저희 생도 때는 K201이나 뭐 M203 요런 거 유탄 발사기 사용했던 것 같은데 기억하고 있는데, 그 유탄 사격이라든지 그 다음에 66mm 대전차 고폭탄 로우 요런 거 사격도 같이 섬에서 실시합니다. 그리고 육상에서 폭발을 할 때 뭐 비전기식으로 할 때는 이제 도화선을 이제 시간 타임이 있거든요. 그 저희가 원하는 시간에 맞춰서 폭약이 터질 수 있게끔 퇴출 시간이라든지 여러 가지 계산해 가지고 그런 거를 실제 적용을 해 가지고 폭발을 실시하고요. 또 전기식도 여러 가지 어떤 병렬식이나 직렬식 뭐 다양하게 이렇게 해서 전기식으로도 육상에서 폭발을 실시합니다. 실시하고 다음에 이제 수중 폭파, 바다죠. 바다 속에서 이제 폭약을 설치해 가지고 수중에 이렇게 담궈 놓고 폭파도 또 실습을 하고요. 한 가지 뭐 에피소드 하나가 생각나는 게, 육상 폭발을 할 때 폭약을 이제 저희가 설치해 놓고 안전지대로 와가지고 발파를 이제 <clears throat> 하고, 폭약을 이제 육상에서 할 때는 폭약을 땅을 이제 파서 땅속에 묻어놓고 이렇게 폭발을 시키거든요. 여러 가지 그 장애물도 뭐 철근 같은 것도 놔두고. 근데 이제 땅이 아무래도 이제 꽝 터지면서 이제 흔들리다 보니까 그 우리가 있던 거기 땅 속에 이제 땅벌 집이 있었더라고요. 그래가지고 그 땅이 흔들리니까 그 소리에 놀래가지고 안에서 막 말벌 같은 그 벌들이 막 갑자기 튀어나와가지고 근처에 있는 생도들을 막 공격을 하고 쏘더라고요. 그래서 제 기억으로는 아마 우리 선임생도 <laughs> 형님이었던 걸로 기억나는데 몇 명이 한 두세 명이 좀 벌에 많이 쏘였던 것 같은데 그 중에 한 명이 <laughs> 선임생도 또 있었던 것 같은데 제 기억으로는. 그래갖고 막 벌이 막 쏘는데 막 따갑고 아플 거 아닙니까? 그러면 막 이렇게 막 머리를 이제 생도들이 머리가 빡빡머리니까 벌이 막 살로 파고들거든요. 그거를 막 털어내고 싶을 텐데 교관님이 그때 순간적으로 이제 그 상황에서 움직이지 말라고 가만히 있어 했는데 털라고 하다가 딱 교관님이 움직이지 말라니까 안 움직이더라고. 그래 그거 보면서 아 진짜 기합이 들었다. 물론 그때 당시에 뭐 생도들은 당연히 뭐 기합이 들었고 교관님 지시사항이면 뭐든지 다 따르지만 그 상황에서도 움직이지 말라니까 안 움직이더라고. 벌이 막 쏘고 있는데도. 그때 아마 한두 명 정도 너무 많이 쏘여가지고 그 육상에 이제 싸제병원 갔는지 어디 갔는지 모르겠는데 하여튼 병원 가서 이거 핀셋으로 뭐 침을 뭐 엄청 많이 뽑았다고 <laughs> 그렇게 얘기를 우리는 이제 훈련 끝나고 가서 전해 들었는데 그런 에피소드가 생각이 나네요. 그리고 뭐 <clears throat> 기본적으로 UDT 수료하고 이제 본대에 내려가면은 지역대에서 전부 폭약을 사용하고 폭발을 하기 때문에 다양하게 기본적인 어떤 폭약에 대해서 기본적으로 좀 능숙하게 다룰 줄 알아야 되고요. 그 다음에 뭐 더 많은 지식을 얻으려면 아무래도 EOD 교육을 받으면 폭약에 대해서 좀 더 구체적인 지식을 또 접할 수 있겠죠. 저는 뭐 참고로 EOD 교육은 안 받았습니다. 저는 수중 침투 뭐 SEAL 임무를 하면서도 또 수중에서 특화된 여러 가지 장비를 사용해서 이제 훈련을 하는 이제 일적대 배치받아 가지고 내려갔었는데, 향후에 이제 수료했을 때 우리 일적대 같은 경우는 그 마크 138 모드 제로라고 폭약 가방이 있습니다. 그 플라스틱 폭약이 좀 들어있는 가방, 물속에 이제 그 폭약을 메고 들어가는 거죠. 들어가 가지고 뭐 배에 샤프트라든지 아니면 뭐 이런 거를 깰 때 그게 이제 설치를 해서 수중 폭발을 하고요. 또 임팩 마인이라고 이제 자석 폭약이 있습니다. 시간 타임 세팅 해가지고 그 배 밑에 이런 데 이제 배를 깨기 위해서 침몰시키기 위해서 배 밑에 자석 폭약을 설치하고 시간 타임을 우리 퇴출 시간 계산해서 빠져나오는 그런 훈련들을 저 같은 경우는 본대에서 좀 해서 플라스틱 폭약이랑 자석 폭약 그거를 우리 지역대에서는 좀 사용을 했었습니다. 그리고 뭐 폭파학에 대해서는 크게 뭐 디테일하게 뭐 얘기할 거는 없고, 그냥 UDT 초등 과정 중에서 폭발물에 대해서 이렇게 기본적으로 이론 교육을 하고 또 실제 폭발을 하면서 폭발에 대한 어떤 기본적인 지식을 익힌다는 거. UDT가 좀 타부대하고 좀 다른 게 다양한 환경에서 육상, 뭐 수중, 수상, 공중에서 모든 작전을 다 해야 되고, 병기라든지 뭐 통신, 뭐 폭파 모든 거를 근본적으로 다 다뤄야 되기 때문에 좀 다양하게 다채롭게 대한민국에서 뭐 운영하는 모든 자산은 뭐 잠수함, 뭐 비행기, 뭐 헬기, 뭐 수중 각종 수중 침투 장비, 뭐 사자나 뭐 여러 가지 뭐 DPV, 뭐 하여튼 뭐 대한민국에서 운영하는 모든 침투 수단을 다 이용해서 다양한 환경에서 하니까 좀 그런 거에서는 배울 것도 많고 재미도 있고 그런 것 같아요. 아무튼 그 초등 과정에서 제주도 전지훈련 가기 전에 저희는 폭파를 그렇게 했고요. 다음 파트는 제주도 넘어가서 하는 훈련에 대해서, 제주도에 가면 뭐 특전 전술학, 그 다음에 뭐 정찰학, 그 다음에 뭐 잠수학도 기본적으로 하고 그렇게 진행을 하는데, 제주도에서 하는 훈련들에 대해서 또 몇 가지 섹터를 좀 나눠서 간단하게 소개하는 또 영상을 한번 또 순서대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뭐 요즘 날씨가 많이 풀렸는데 다들 그래도 건강관리 잘 하시고요. 응원하겠습니다. 화이팅 하십시오.